이 두 줄을 딱 보고 아, 이 기사가 참 의미 없는 기사라는, 어떤 시기랑 비교를 해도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보이지 않게 이미 시세는 같이 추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시범이라고 붙어있는 단지는 어, 그 도시가 만들어질 때 가장 이제 우선 본이 되는, 어, 저는 이제 보고 좀 놀랐는데, 왜냐하면 안녕하세요. 사다리경제 유선영입니다. 네, 어, 요즘 거래량이 늘면서 곳곳에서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언론의 기사들을 들여다보면 어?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 어, 왜 여기서는 또 이렇게 데이터가 잡힐까? 어, 왜 시장은 이렇게 간다고 하는데 어, 유선영은 저렇게 얘기하는데 왜, 어, 언론의 기사들을 보면 그렇지 않은가? 이렇게 좀 혼란스러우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언론에 나오는 기사들의 그 팩트는 무엇이고 그 기사에서 어, 짚어진 부분 중에 우리가 다시 이렇게 체크해야 될 부분이 뭔지, 어, 사실 언론 기사들 중에 상당수는 좀 잘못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죄송한 말씀이지만 기자분들 중에서 이 부동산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기자 그냥 통계만 가지고 기사를 쓴 기사에 우리가 너무 현혹되어서는 안 된다. 정확한 팩트를 짚을 필요가 있다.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기사 오늘 두 가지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올라온 기사인데요. 어, 자, 우선 첫 번째 기사는 어, 그 한국경제티비에서 올라온 기사네요. 어, 자, 오 퍼센트 이상 하락거래 서울 아파트 비중 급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기사를 보면, 어, 서울 아파트가 하락거래가 지금 되게 많이, 어, 나와서 시장이 되게 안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지금 보시면은 올해 일월 거래된 서울 아파트 중 직전 거래가보다 오 퍼센트 이상 떨어진 금액이 거래, 거래된 비중이 전년 동기 대비 두 개, 두 배 가까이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 기사를 보시면 여러분들을 이제 짚으시는 게 있나요? 어, 저는 이 두 줄을 딱 보고 아, 이 기사가 참 의미 없는 기사라는 거를 바로 알았습니다. 많이 아셨을 거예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근데 그냥 지나가시면 몰라요. 그래서 짚어드립니다. 전년 동기 대비 이게 문제예요. 이 부동산뿐 아니라 뭐 통계가요. 특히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는, 어, 이 계절에 따른 비수기, 성수기 뭐 이런 게 있고, 그래서 그 어느 시점에 있느냐에 따라서, 어, 이게 가격이 어떤 때는 뭐 예를 들어서, 어, 이사철에는 뭐 거래 이동이 많으면서 거래가 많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래, 그렇기 때문에 그 전년 동기를 따집니다. 뭐 전월 동기, 전월 대비 이렇게도 따지지만 전년 동기 대비 이런 거는 이제 어떤 특정한 그런 시즌에 맞는 어떤 그 상태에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삼월과 뭐 여름, 여름을 비교할 수 없는 것처럼 그런 것들을 이제 혼란을 줄이기 위해서 전해와 올해를 비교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 어떤 상황이에요? 뭐 전년 동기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십몇 년 만에 맞이하는 또 엄청난 지금 하락장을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시기랑 비교를 해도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전년 동기, 즉 작년 일월과 비교해서 지금 하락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전혀 맞지 않은, 어, 데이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에 맞지 않는 거죠. 지금 시장 상황에. 그래서, 어, 여기 이제 내용 뒤에 보시면 뭐 서울에서 거래된 아파트 중 직전 거래가보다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한 가격에 거래된 건은 전체 사십이 점 이 퍼센트로 작년 일월 이십사 점 사 퍼센트보다 두 배 가까이 증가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 일월과 비교하면 지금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죠. 이 자체가 아주 이례적으로 뭐 지금 한 여름 지나서 뭐 팔, 구월부터 정말 심하게, 어, 거래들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사실 의미가 없는 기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뭘 비교해야 되냐면 전월 대비를 비교해야 되죠. 그죠? 전월 대비. 뭐 그 낙폭도 커지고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데 지금 낙폭을 줄였다라는 얘기가 제가 어떤 의미인지 말씀드렸잖아요. 어, 조금씩 회복되는 거래와 이제 거래가 낮, 낮게 찍히는 게 만나서 그렇게 되는다, 이런 얘기 드렸는데, 지금 이제 이런 상황은 어, 전혀 이 지금 시장에는 맞지 않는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사는 이렇게 걸러서 좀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 기사를 볼게요. 어, 한국경제도 기사네요. 네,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네, 안 사요. 어, 줄줄이 규제 풀었는데도 분당 집값 와르르, 이렇게 기사 제목을 굉장히 좀 자극적으로, 어, 썼습니다. 자, 이 기사도요, 제가 보면서 하하 하고 좀 웃음이 나왔습니다. 어, 이거는 굉장히 좋은 데이터를 가지고 기사 제목을 이상하게 뽑은, 그러니까 이 기자분도 역시 잘 이 부동산에 대해서는 좀 모르시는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 제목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소제목 이제 내용 정리, 규제 줄줄이 풀었는데 분당 수지 영통 낙폭 커졌네 라고 돼 있습니다. 분당 이월 둘째 주 집값 영 점 오구 퍼센트, 일산 재척 전보다 하락폭 커, 일산 동구도 낙폭 두 배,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와 있어요. 자, 이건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예. 거래가 없던 아파트에 거래가 나왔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작년 뭐 이월, 삼월 이렇게 되, 되, 된 이후에 거래가 계속 없는 단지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런 곳들이 계속 버티고 있다가, 어, 드디어 거래가 딱 찍힌 거예요. 그러면 당, 당연히 작년 시세와 지금 걸 비교하니까 엄청난 하락 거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제 처음으로 그게 데이터에 잡히는 거죠. 근데 자, 이 얘기 드릴게요. 거래가 어, 없다고 해서 얘가 안 떨어진 게 아닌 겁니다. 보이지 않게 이미 시세는 같이 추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만 매도하시는 분들이 아직 거래가 안 찍혔기 때문에 내 물건을 저점에 매도하기가 어렵다 보니 이 거래, 거래가 성사가 되지 않는 것이죠. 근데 너무나 급한 사정이 있다든지, 내가 갈아타기를 할 목적이 생겼다든지, 뭐 여러, 여러 가지 상황상 아, 내가 지금 상급지 이동을 해야겠다라든지, 뭐 대출 부담 아니면 뭐 세입자들 역전세 이런 걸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팔게 됐다든지, 이런 상황들이 되면서 거래가 나오는 순간 이게 이제 하락 거래로 잡히게 되는 겁니다. 지금 그동안 거래가 안 잡혔던 곳들이 어, 거래가 잡히면서 지금 여기 나오는 어, 분당, 수지, 영통. 제가, 제가 다 언제 말씀드렸나요? 지난 시간에 거래가 많이 터진 단지들이라고 계속 말씀드렸던 곳들이잖아요. 분당 같은 경우도 지난 이 주 전인가에 거래가 꽤 많이 나왔다는 얘기를 한번 드렸었고, 이미 드렸었고, 수지, 영통 이 지역은 뭐 계속 거래가 계속 분위기가 계속 좀 좋은 상황에서 있었고요. 그래서 어, 여기 있네요. 뭐 성남 분당구, 용인 수지, 수원 영통, 뭐 많이 말씀드렸던 지역이니까 이런 지역에 지금 거래가 나오면서 그동안 버티던 시세들이 이렇게 어, 낙폭이 커지는 거래가 툭 나오면서 거래가 가격이 빠진 걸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거래가 없다고 해서 제가 좋은 말로 버티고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거는 어, 결국은 같이 하락 거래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옥수파크힐스가 뭐 지금 십오억 얼마에 딱 거래가 찍혔는데 옥수리버젠이 계속 이십억에 거래가 나올 수는 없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 결국은 어, 줌을 맞추를 맞춰가면서 이제 보이지 않게 가락, 가격이 빠지는 상태가 되는 거고요. 어, 뭐 예를 들어서 마포가 지금 어, 공덕이 빠진 거래가 나오면 또 그 주변에 있는 다른 아파트도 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빠져서 다음 거래가 또 나올 수밖에 없고, 이렇게 하면서 전체적인 시세가 이렇게 다 하나의 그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말씀드리잖아요. 균형을 다 맞춰가는 과정이라고. 그래서 혼자서 계속 어, 그 자기 시세를 지킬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전체적인 시세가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줄을 맞춰가면서 따라 내려오고 따라 내려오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움직이는 것이고, 또 어디가 올라가면 따라 올라가고 따라 올라가고 하면서 시세가 또 줄을 맞춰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이 기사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가 터지기 시작한 단지들을 낙폭이 커지고 있다라고 오히려 어, 그냥 데이터만 보고 어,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참 잘못된 기사라는 어, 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실제로 한번 짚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분당 서현동의 시범 한양 아파트 오십구 제곱미터를 지금 얘기를 했는데, 제가 한번 어, 그 아파트를 찾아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범 한양 아파트, 시범 한양 아파트, 네, 여기 있죠? 네, 여기에 지금 오십구 제곱미터라고 했네요. 그러면은 여기, 네, 그렇죠. 지금 거래가 없었다가 어, 거래가 언제입니까? 어, 작년 오월에 거래가 한 건 나오고 나서 계속 거래가 없었어요. 최고가에 그게 거래가 된 거였네요. 그리고 계속 버티고 있다가 지금 이번에 어, 거래가 딱 하나 나온 거죠. 어, 이월에, 이월 칠일에. 그러면서 이제 가격이 크게 낙폭을 키웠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는 것인데, 사실은 어, 이제부터 시작인 거죠. 이렇게 하나 거래가 찍혀서 시작이 되어야 다음 거래가 나오고 다음 거래가 나오면서 어, 어느 정도 바닥 다지기를 하고 이게 상승으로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이 상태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또 십이억 거래가 나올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차피 부동산이라는 건 흐름이고 추세입니다. 그래서 따라 움직이고 따라 움직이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고요.
어, 뭐 여기 시범 한, 삼성 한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가격 폭이 낙폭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십이 퍼센트 굉장히 좀 견고하게 움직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일대가 지금 여기 분당 같은 경우는 어, 이 강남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투자로, 어, 이 재건축 같은 걸 기대하고 가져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또 이제 우리가 준강남 또 준서울로 이제 인정하는 지역 중에 하나가 분당이죠. 그래서 뭐 다 없는 게 없는 거죠. 교육, 인프라, 그리고 교통, 어, 거기에 일자리까지 있는 지역이 분당이다 보니까 어, 자, 향후에 이제 재건축이 진행되는 뭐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라고 하는 노후계획도시 이런 것들을 하게 된다면 시일은 상당히 걸리겠지만 충분히 좋은 혜택들을 볼 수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시범단지는요, 우리가 시범이라고 붙어있는 곳, 뭐 동탄에도 있죠. 어, 우포한 이런 지역들. 그래서 시범이라고 붙어있는 단지는 어, 그 도시가 만들어질 때 가장 이제 우선 본이 되는 어떤 도시의 모습을, 어, 어떤 그 주거형, 주거의 어떤 그 틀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보니까 굉장히 신경 써서 단지를 조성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시범단지 보면 굉장히 좋잖아요. 공원, 중앙공원 있고, 어, 교통 여건도 좋고. 그래서 이러한 이제 입지를 우리가 좀 잘 노리실 필요가 있겠고, 저는 굉장히 좋은 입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사에 또 하나 언급된 게 청솔 구단지더라고요. <clears throat> 청솔주공 구단지 여기인데, 여기 이제 열다섯 평을, 어, 이제 언급을 했는데, 어, 이제 요 기, 거래가 이렇게 됐어요. 어, 지난 그 칠월에 거래가 있다가 이제 시월에 하나 나오고 십이월에 나오고 일월에 나오고 이월에 나오고 이렇게 거래가 그래도 꾸준하게 있었습니다. 왜 있었냐, 여기는. 여기가 이제 평수는 열다섯 평, 열여덟 평 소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는 단지이기는 한데요. 용적률이 굉장히 적게 쓴, 어, 현재 용적률 사용이 적게 되어 있는 아파트이다 보니까 나중에 재건축할 때, 어, 지분을 꽤 많이 가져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종상향까지 해준다면 사업성도 굉장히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아파트인 것이죠. 그래서, 어, 관심들이 많이 있으시고, 또 금액이 적잖아요. 적게 들어가는 매가가 낮으니까 그 매력이 있는 겁니다. 뭐 그 전에 지금 전 그 시세가 팔억까지 거래됐던 물건인데 지금 오억 중반대의 거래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게 굉장히 메리트 있게 느껴질 수밖에 없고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요거는 계속 바닥 다져가는 과정에 있는데, 기사를 쓰신 기자님은 이제 요게 또 하락이 됐다 이런 식으로 쓰는데, 사실은 이 가격을 뭐 하락이다 올라갔다 하락이다 할 수 있는 그 범위가 아닙니다. 사실 이 정도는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시세가 치고 올라가 주거나 아니 쭉 빠져주거나 이래야 될 것이고요. 하나 이제 참고하실 게 이런 거예요. 전세 매매가 갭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게 시장이 좋았던 그 작년, 재작년 초, 어, 재작년 말이나 작년 초까지 보시면 어, 전세가율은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낮은 가-, 전세가율이면서도 갭 자체가 막 거의 사억, 어, 사억 중반, 뭐 거의 오억 이렇게 범한 수준으로까지 지금 가는 막 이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갭 자체가 한 삼억 선으로 들어오게 된 거예요. 전세가도 빠졌지만 매가도, 매가도 지금, 어, 내려와 있기 때문에, 물론 지금 요 자리도요, 전세 평균치 말고 이 뭐 높게 전세가 맞춰지는 단지들은 갭이 또 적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어, 무리하지 않은 전세를 맞추면서 어느 정도는, 어, 매수할 수 있는 갭 금액 자체가 조금 작아졌다는 거는 상당히, 어, 이제 매수하시려는, 투자로 접근하시려는 분들에게는 메리트가 있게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단지들이 거래가 이렇게 꾸준히 나올 수 있는 것이고, 어, 좀 기대치가 이제 재건축에 대한 기대치가 있는 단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사 다시 잠깐 볼게요. 어, 이제 여기 보면은 고양 일산 동구도 언급이 돼 있어요. 여기도 잠깐 가서 보겠습니다. 일-, 일산 동구에, 어, 지금 보면은 마두동 강촌 한신, 어, 동아, 동아죠? 동아 볼게요. 일산 물어보시는 분들이 이제 많으셔가지고, 네. 자, 어, 여기 이제 마두역에, 음, 요 마두역하고 백마역 사이에 이렇게 이제 뭐 강촌마을, 백마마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이제 제법 인기 있는 단지가 여기 별 왕관 쓴 요 강촌마을 오 단지 같은 경우는, 어, 삼 호선 역세권이면서, 어, 단지도 천오백 세대 대단지고요. 그리고 용적률도 백육십삼 퍼센트밖에 안 사용해서 지분도 꽤 많이 확보할 수 있는 아파트예요. 얘가 이제 굉장히 좀 인기가 많은 아파트인데, 근데 지금 보면 그렇다 보니까 단지가 크고 이렇다 보니 거래가 굉장히 낙폭이 낮은 가격대 거래가 됐어요. 많이 빠졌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삼십 퍼센트 빠진 가격대 거래가 두 건이 찍혔습니다. 어, 이렇게 좀 단지가 크고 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단지 큰 만큼, 어, 하락 거래가 나올 때 낙폭이 큰 거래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 기사에서 언급된 단지는 여기 강촌 이 단지랑 이렇게 통합 재건축을 하려고 하는 일 단지, 강촌 일 단지 동아인데요. 자, 보시면 뭐 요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거래가 지금 뭐 무려 세 건이나 있었네요. 그죠? 네. 어, 저는 이제 보고 좀 놀랐는데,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이게 고점 대비했을 때 지금 뭐 칠억 초반, 뭐 팔억 아직 못 미치는 칠억 중반선 가격에서 뭐 지금 이 시세라고 하면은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빠졌는데 거기서 거래가 세 건 나왔다는 거는 제법 이 가격대에서 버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크게 빠지지 않았다는 거죠. 뭐 이제 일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지금 하락 거래가 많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 계속 그냥 이렇게 버티면서, 어, 낙폭을 축소하는 다른 단지들과 그냥 맞춰갈지, 아니면은 한번 이제 바닥을 찍는 거래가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될 텐데, 어, 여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은 가격대에서 거래가 세 건이나 나왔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 자리는 어떤 상황이냐면 이쪽 뭐 삼 호선 그리고 어 경의중앙선 양쪽으로 다 그렇게 이동이 아주 가깝지는 않아도 다 이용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다가 여기가 이제 이 백마학군이어서 학원가가 포진되어 있고 이제 교육에 대한 관심 높으신 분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일산에서는 이제 오마학군하고 백마학군이 제일 좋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바로 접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정발초등학교, 정발중학교 이게 또 학군이 아주 학교가 또 공부 잘하는 학교들이고 해서 수요가 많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요들이 와서 매수, 매수를 하고 가격을 채워주는 것이고, 향후에 재건축했을 때에도 괜찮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 중에 하나다 보니까, 물론 일기 신도시 재건축은 어 제가 볼 때는 상당한 시일이 걸리는 거고, 어 계속 언론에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고 있듯이 어 빨리 어 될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좀 고려해야 할 문제점들도 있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어 다 갖추고 있는 도시들이 갖고 있는 파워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어 괜찮다. 어 일기 신도시 중에서 분당은 입지로, 일산은 어떤 그 사업성의 어떤 장점으로 분명히 좀 그 어떤 그 특별, 어 노후 계획 도시가 어 좀 특별법이 이제 좀 진행돼서 가게 된다면 어 좀 수혜를 좀 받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해서 오늘 기사들 좀 체크해봤고, 어, 그 외에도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지역들은 다 거래량이 많이 터진 곳이에요. 뒤로 보면 어, 뭐 수원 영통, 뭐 지금 말씀드렸던 광교라든가 또 연, 연식 있는 아파트들도 다 포함되는 거고, 용인 수지, 어, 그리고 이제 파주, 파주도 제가 말씀드렸었죠. 바로 얼마 전에 운정 신도시랑 얘기 드렸고, 화성, 병점, 동탄 일, 이 신도시 다, 어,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 지금 다 거래가, 어, 늘어나면서, 어, 낙폭이 큰 거래가 나오고 그다음부터 계속 바닥 다지기를 하는 그런 과정 속에 있다 보니까 어, 저렇게, 어, 크게 낙폭이 커졌다는 식으로 기사가 나오는 것은, 어, 그냥 그 데이터만 보면 맞는 얘기일 수 있지만 실제로 단지들로 뜯어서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객관적으로, 그리고 이렇게 그 어떤 기사의 어, 분위기 속에 너무 함몰되지 마시고, 어, 크게 보실 수 있는 그런 눈을 좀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장이, 어, 여러 가지 이제, 어, 변수들도 계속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래도 뭔가 마음이 훅 이렇게 편안하게 한쪽으로 쏠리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시장 상황들 체크하고, 또 혹시, 어, 제가 생각하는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의 어떤 변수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보니까 저도 계속 예민하게 시장을 째려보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어, 시장에 대해서 항상 관심을 가지시고, 어, 저와 함께 이 시장을 좀 잘, 어, 이겨나가고 기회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시간들로 채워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